자, 안녕하세요. 요번에는 어, 제 관심 종목들이랑 그리고 어, 볼린저로 상대적인 이제 바닥주를 저번에 찾았었죠. 그래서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들하고 바닥에 있는 종목들하고 어, 이 중에서 제가 요즘 신호 검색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음, 좀 크게 많이 상승을 했던 종목들 특징이 어, 신호가 그 전에 바닥권에서 좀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추려봤거든요. 아직 검증 중인데 이런 아이마켓 코리아처럼 이렇게 분홍색이나 녹색 화살표가 나오죠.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신규 상, 상장이 얼마 안 된 그 주식들은 이 화살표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토탈 요거는 안 나왔고, 우리기술투자, 포스코엠텍, 어, 제이에스 코퍼레이션 화살표가 좀 많이 떴죠 이때. 이런 것처럼 에이티나인 인베스트 요거는 안 떴는데 바닥에서 떴네요. 포스코엠텍은 바닥권에서 떴고, 우리기술투자는 어, 요거는 잡질 못했네요. 토탈소프트는 한참 전에 바닥에서 떴네요. 아이컴포넌트 이 종목은 엄청 많이 떴네요 이때. 자, 요 신호들은 뭐냐면 일단에 일정의 제가 정해놓은 추세를 어, 뚫었다. 어느 정도의 기준선을 뚫었다. 상승을 예고할 수 있겠다 싶은 신호들인데, 자, 신호들이 많이 나오면 일단 좀 상승을 했던 어, 전적이 있는데, 요때는 신호가 나왔더라도 떨어졌으니까 추세가 꺾였죠. 자, 요 신호들은 어, 신뢰도가 엄청 낮아요. 근데 요 부분에 있는 바닥권의 신뢰, 부분에, 바닥권에 있는 신호들은 오히려 신뢰도가 높죠. 자, 그래서 지금 요때를 보자면 요때도 바닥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뢰도는 어, 시간이 지나야지만 정확도를 판별할 수가 있는데, 지금 요런 차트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신호가 막 떴으니까 잡아볼만 하겠다. 오비브이 증가하고 있고 거래량 나오고 있고, 그 대신 이제 차트가 좀 많이 지저분하죠. 엄청 이, 그 그림을 지저분하게 그리고 있는데 등락이 심하죠. 자, 요럴 때는 일단 잡아볼 만한데 잡, 잡았더라도 이게 추세가 장기 이평선 밑으로 꺾이고 꺾이고 계속 꺾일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 신호들을 안 나오게 걸릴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또 연구 중입니다. 자, 요때는 전, 저점을 찍고 올라서 조정을 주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어, 상승을 하고 있죠. 시장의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 신호들을 좀 가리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 신호들이 좀 많이 나왔던 종목들 위주로 보자면 한국전자금융 최근에 요때 일, 어, 구름대를 지금 뚫고 있죠. 그리고 요때 볼린저밴드 백이십 선을 뚫었고 어, 여기 이십으로 되어 있는데 자, 백이십 선을 위로 한번 찔렀다가 내려왔죠. 그래서 저는 요때를 일단은 신호탄을 보고 아, 내려갔다가 조정을 주고 다시 상승하면서 볼린저밴드 기준선 뚫고 일목균형표상 구름대를 뚫고, 자, 요러, 요때를 보자면 자, 요때 신호 한번 나왔고 매집인가 한번 의심할 수도 있는데 추세가 하락이니까 조금 더 지켜보자. 근데 요때 신호가 한번 더 뜨면서 어, 상승을 한번 시도를 하려고 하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요때 종가를 한번 일부 들어가 보거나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미 지났으니까 아, 요때 횡보를 하고 있죠. 만약에 들어가려면 요 박스권에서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전자금융이었고 SG세계물산. 자, 신호가 두, 자, 두 번째 SG세계물산입니다. 자, 요 종목은 신호가 두 번, 세 번 떴죠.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 예고하고 하고 있고 잘 가고 있고, 지금 이십 선 맞고 살짝 반등을 할지 말지 보고 있는데 이십 선에서 일단 일 차 매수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좀 늦게 알긴 했는데 요 종목. 자, 삼양옵틱스. 자, 다 차트들이 비슷하죠. 장기 이평선 끌고 내려오고 장기 이평선을 뚫고 다시 상승하는 그림. 네, 신호가 한번 나왔고 두 번 나왔고 세 번째 요때 뚫고 올라갔죠. 자, 요때 박스권을 그리면서 우상향 중이고, 자, 그리고 제일기획. 자, 신호가 두 개, 세 개 나왔고 상승 중이죠. 아세아텍 마찬가지로 상승 중. 코리아에스이 얘는 신호가 많이 나왔네요. 그나마 덜 상승해서 어, 얘는 지금 조정을 거래량이 거의 없죠. 거래량 없이 등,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천삼백 원 전후, 천삼백 원 전후면 들어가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리아에스이. 자, 이지케어텍 한번 신호가 나왔고 얘는 신호가 한 개네요. 얘는 상장한 지 얼마, 이 년? 이 년, 이 년이 조금 넘었군요. 이 년밖에 안 돼서 신호가 장기 이평선이 없기 때문에 신호가 없습니다. 일단 한번 나왔기 때문에 지켜보겠습니다. 박스권을 뚫고 레벨업을 하고 있죠. 자, 상장가가 요때 삼만 원대 같은데 삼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전력 신호가 그 전에 한번 떴고 두 번째 떴네요. 추세 상승하고 있고, 머큐리 얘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신호가 안 보이는데 얘도 신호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일단은 어, 횡보가 좀 기네요. 횡보가 길어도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때는 그림을 아까 전에처럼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추-, 차트가 이렇게 가면서 자, 이렇게 꺾이지 않아야죠. 꺾이면서 주가가 꺾여서 내려가면 일단은 빠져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종목, 머큐리라는 종목, 현대로템 한 번, 두 번 나왔다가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 자, 하나제약은 아니네요. 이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안 나올 것 같은데 요때 나왔었네. 요때 요때 나왔었고, 그래서 요렇게 보자면 음, 하나제약은 살짝 올라오긴, 하나제약 그리고 그나마 바닥권에 있는 게 하나제약, 머큐리, 한국전력, 이지케어텍 별로 안 올라갔죠? 코리아에스이, 아세아텍, 제일기획, 얘는 살짝 올라갔고 얘도 올라가고 있고, 자, 요 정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요 종목들은 저도 한번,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고 어떻게 흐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도 관심주에 가지고 계시면, 어, 한번 지켜보시는 게 어떨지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